머리를 따는 거지. 지은이가 사줬습니다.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을 채워볼까요? 나 모르는 줄 알잖아.
너한테 말했다 했어.
아, 진짜?
응.
어떡해, 잠깐만, 기다려.
아, 아, 나 근데 그거 포장지 그거 찢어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해.
아 근데 이거 너무 대충 포장해서 그냥 찢으면 좋겠는데. 이거 싫어한다며.
하지만 어쩔 수 없어. 그냥 찢을게.
그래, 그게 맛이지.
아, 그런가? 그러면 막 찢어.
그래. 와!
대박.
야, 커피 좋아하잖아.
대박이다! 야, 진짜 대박이다!
친구가 계약하는데 분위기 좀 살아야 되지 않겠어?
뭔데?
뭐야? 헐, 뭐야? 나는 너가 짐을 그렇게 많이 가지고.
야, 이거 봐!
대박. 우리 이거 이거밖에 없어, 진짜.
아니, 우리 진짜 이거 이만한 거.
어.
큰 거?
여덟 개 정도?
당연하지.
아니, 큰 거 아니라 그냥 이 사이즈.
여기다 놔도 되나?
어.
야, 니 진짜 들고 오느라 고생했겠다. 뭐야?
근데 이게 그래서 처음에 고민한 게 이거를 살려면 쓰려면은 뭐야, 너네가 이걸 나중에 사야 되거든.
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 이거 담아놓으라고.
아니, 이거 너무 어.
이거 이렇게 하면 추잡스럽잖아.
너 진짜 대단하다.
근데
엄청 섬세해.
이거 뭐야?
여기
이거 조명 치웠대.
이걸 내리면 돼.
음.
그냥 다 놔줘.
그게 그거지. 나, 나는 고등학교 너도 알다시피 여자.
항상 출근하고 나면 이렇게 머리가 뻗쳐 있어. 땀 다음에 뻗치는 거 알지?
어. 이?
세상에. 음, 음. 어쨌든 출근을 했습니다. 세 개 시킬까?
응.
전화를 해야겠다. 네, 감사합니다. 띵동. 문을 여시오.
문을 여시오.
딴딴따단.
그 병이야 병.
<laughs> 병이래.
야, 모기 같이 들어왔어.
아! 모기가 선물인가? 나이스.
어, 맞아. 모기 선물이야.
나인 신발. 여기다. 와! 미쳤다. 야, 이거 너무 귀여운데? 와, 오진다 진짜 얘. 미쳤나봐. 그리고 컴퓨터 뭔데?
우와.
얘네 이거 타고 내려오잖아.
응.
집 투어 재밌는데? 여러분 이거 봐봐요.
생각보다.
지금 여기서 제일 구린 거라고 내 머리밖에 없어. <laughs>
근데 나 연어 별로 안, 나 연어 잘 못 먹는데.
내가 다 먹을게. 어때?
좋겠다, 너네.
야, 근데 바람 많이 부는데?
혼자 살면 안 사지.
아니, 그게 아니라 에어컨까지
방은 많이 불어.
음!
사버리면 그냥 너네 집 아지트 될 것 같아.
인정.
그치?
응. 야, 이거 원래 소스 넣, 이렇게 해놓은 거야?
나 연어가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.
아, 왜 맛있는데?
양파 좀 썰어줄까?
아? 맛있어.
음.
와, 진짜 사람 달라 보인다. 난 걔가 이러, 이러는지 몰랐어.
뭐가?
어.
너가 이렇게 요리를 잘하는지 몰랐대.
응.
야, 이거 씨, 연어 하나가 올리기만 한 건데 뭐.
우린 그것조차도 못해.
김하영, 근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개웃기네. 왜 맛있냐?
왜냐면 너 맛없으면 내가 다 먹잖아.
그니까.
<laughs>
근데 왜 현명이는 빼?
어, 쟤는 많이 먹어봤자 많이 안 먹으니까.
음.
많이 먹어요, 저.
음.
신기하다.
왜?
청소년인 애가 어느새 자라갖고.
<laughs> 우리 요리를 해주고 앉아있고 집이 있고
어. 어.
뭐가?
방송, 방송, 방송부 오빠였던 애가 <laughs> 어?
아직도 교복 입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아직도.
교복 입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?
나는 그냥, 그냥 교복 잠깐 벗은 것 같아. 그냥 지금 교복 같아.
근데 다 똑같긴 해. 안 늙었어.
맞아.
응. 내가 얘가 안 늙었다고 얘기했잖아. 남자애들 중에 유일하게.
응. 응. 쟤 진짜 안 늙었어.
그치, 안 늙었지?
나도 안 늙었고, 너도 안 늙었고. 그때 똑같아, 그때랑.
근데 이거 우리 생각일 수도 있어.
아니야.
현명이 기준엔 우리 엄청 늙었을 수도 있어.
아니야.
아니야, 우리 안 읽었어.
맞아.
요리해주는 현명이.
물기 안 빼는데 멍청아.
나도! <laughs>
나도 한 사십 넘어서 가고 싶어.
음!
욕심인가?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미련이 없을 때 우리 세팅해.
끝, 끝, 끝. 맛있게 먹게.
짱이지?
그러긴가 그니까.
너희 그 회사에 있는 에어컨 잘
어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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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도 다시는 반복하고 싶지 않아. 야, 얼른 와봐.
뭐 해볼게.
아.
언박싱이에요.
맞아.
그래서 우리가 그냥 서비스로
뭐 뭐야?
맞아. 서비스.
<laughs> 볼펜이야.
이거 늦게 봐. 시계 진, 시계가 일단 첫 번째로 마음에 들어. 시계 딱. 와, 이거 진짜 예쁘다. 이거 어떻게 쓸?
주차장까지 내려준다고?
아, 멀리 안 할게.
알겠어. 근데 너무 집 호수 노출되는 거 아니야?
저거는 가릴 거야.
아.
응. 현명이 소중하니까. <laughs> 들어가.
맞아, 들어가.
잘 가고.
음.
오늘 진짜 맛있게 먹었어.
진짜.
하영아, 행동궁에 예쁜 카페 많다 그랬지?
어, 엄청 많아.
오늘 행동궁 가서 촬영할까?
행동공 아니고 행공동인데?
행동궁.
<laughs>
행궁가.
행동공! <laughs> 아, 개웃겨. 촬영 갑니다. 이건 제 점심이에요.
자동 충전 카드입니다.
한 장의 식단.
얘가 아파하는 것 같아서.
어왕.
나 뭐 말해도 돼?
응.
김하영이 맨날 여기다 쓰레기 버려요. 그리고 안 버려. 쓰레기 넘침.
한 번에, 한 번에 버리려고.
잃었어, 내가.
근데 진짜 이거를 한 번에 원샷하면 배부를 것 같지?
아니.
그 물배 차는 그 느낌 몰라?
아니.
응. 음.
여기도 너무 예쁘다.
근데 브레이크 타임 같아.
음.
신난가요?
네, 신났어요.
신난가요?
화장실.
하영 안녕. 유튜브를 열심히 어, 만들고 있을 하영이에게 어, 항상 유튜브 열심히 만드냐고 고생이 많아. 음, 앞으로 더 힘내서 하자. 화이팅!
저 오늘 귀걸이 하나 부셔 먹었어요.
진심, 아니 그거 이따가 사무실 가서 나 그거 인스타에 올릴게. 오늘, 오늘 역사에 기록될 날이야. 왠지 아냐고 물어봐.
왜?
김하영 점심 안 먹었는데 짜증 안 내요. <laughs> 아, 진심.
찍고 있나요?
알아맞혀봐.
이거 내 건가요?
앞으로 좀만 더 올 사람. 누가, 누구 건지 알 수 없어. 됐다, 이제 너만 나와.
포즈 잡, 잡으라는 거야?
아니.
갑자기 저 도착하니까 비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어요. 오늘도 진짜 덥, 덥, 덥. 나, 나, 나 말 왜 더듬어? 너무 더웠나 봐.
어.
지은아, 나 또 고민 상담해도 돼?
아, 자, 당연하지.
넌 최고야. 그래서 나는 지금 너 만나러 오는 이 시간이 너무 행복해. 혼자 있으면 너무 우울해서. 근데 괜히 이게 좀
보면서 섹시해 보여?
네, 계란이랑
남자친구와 저는 이 년째 연애 중입니다. 궁합도 안 본다는
운다.
싸움 한 번 없이.
열심히 다이어트를 해봅니다. 오늘은 마일드 커피. 안 거네. 처음 먹어봐, 이 맛은. 남매가, 남매가 스킨십 이 정도까지 한다고?
아, 너의 상상으로는 남매가 스킨십 얼마나 할 것 같아?
진짜 일도 안 할 것 같아. 너, 넌 남동생이랑 어디까지 하는데?
남동생이랑?
응.
진짜 털끝 하나라도 그 첫 스치면 진짜 난리 나는데?
소리 질러?
어. 혐오 수준이야.
그 정도도 괜찮아, 나는.
나도 내 동생한테 하는 건 싫은데.
어?
처음에는 잘못 본 줄 알았습니다.
어, 끼리니까 그런 거고. 우린 남매잖아. 남매끼리 뭐 어때?
아, 진짜 내 몸뚱이 왜 이래? 내 몸뚱이 진짜. <laughs> 아씨, 살 도려내고 싶어. <laughs> 소주가 오랜만이야.
소주 먹을 거라고?
소주가 오랜만이야.
아,
너 이거 회오리 할 줄 알아?
응.
할 줄 안다고?
어.
해봐. 짠. 음. 와우.
나도 이렇게 말을 하지만 나라고 뭐 잘하겠냐?
그렇게 자다가 깨고 너무 걱정이 돼서 자다가 깨고 이런 게 너무 오랜만이었어. 새벽에 계속 깨는 거야. 근데도 계속 자고 싶은 거야. 이 현실과 마주하기 싫어서 계속 잠을 졸리지도 않는데 계속 자는 거야.
괜찮아.
이거는 그냥 술이 술술 들어가는 그거야.
그니까.